안녕하세요. 들꽃처럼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제라늄 분갈이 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구입해 온 제라늄인데요. 지금 보면 이 제라늄이 많이 자라있죠. 이렇게 꽃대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흙이 많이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분갈이를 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화분은 10cm 분인데 저는 여기 12cm 분에 분갈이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10cm고 12cm지만 거의 흙의 양이 2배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큰 화분이 아니라 이 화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분은 지금 보는 것처럼 1,000원짜리 화분이고 다이소에서 파는 플라스틱 화분입니다. 품번을 보시면 여기 품번이 1032 166이고 품명은 테라 화분 1호입니다. 자, 이거는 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마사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마사를 깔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아주었고 흙을 조금 깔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상한 잎들이 있거든요. 이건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 잎들은 다 잘라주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면은 흙이 많이 굳어 있어요. 이렇게 굳으면 밀도가 높아지고 지금 저희가 이제 분갈이할 흙은 밀도가 낮아요. 그래서 물을 주면 여기 밀도가 높기 때문에 물이 밀도가 낮은 쪽으로 흐르면서 물을 주었을 때 물이 이 뿌리까지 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해서 그 흙이 좀 풀어져서 밀도가 낮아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뿌리가 감겨 있죠. 이 뿌리가 아래쪽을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풀어줍니다.
충분히 흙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흙은 분갈이 용토와 펄라이트를 3대1로 섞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눌러주겠습니다. 뿌리가 고정이 되도록. 이렇게 심었고요. 다음 두 번째 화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한 잎은 잘라줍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흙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뿌리를 풀어주고 흙도 이렇게 좀 눌러서 밀도가 낮아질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심고 나서 바로 물을 줍니다. 물을 줄 때는 이렇게 아까 이제 흙이 아무래도 풀어줬어도 원래 있었던 화분의 흙이 좀 더 밀도가 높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뿌리 가까이에서 물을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충분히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10cm 포트에 있는 화분을 너무 큰 화분에 분갈이 하지는 말고 처음에 10cm면 한 12cm 정도 화분으로 분갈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흙이 굳어져 있는 경우는 밀도가 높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심으면 물을 주었을 때 그 물이 밀도가 낮은 흙 쪽으로 가서 이 원래 있는 이 제라늄의 뿌리 쪽으로 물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잘못했을 때는 제라늄이 물을 계속 주어도 뿌리 쪽으로 물이 가지 않으니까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좀 풀어서, 그러니까 흙을 좀 풀어서 흙의 밀도가 비슷해지도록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